실시간 재난안전 정보 안내방송 재난안전 119. 오늘 안전토크 시간에는 지진을 다뤄보고자 합니다. 지진 관련 국내 최고의 전문가이시죠? KBS 재난방송 전문위원이신 홍태경 연세대 지구시스템과학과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교수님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네, 우선 지진 관련해서 굉장히 궁금증이 많은데요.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새해 첫날부터 노토반도에 지진이 있었습니다. 규모가 7.6, 굉장히 높았어요. 그리고 지난달 3일 타이완에서도 규모 7.2, 최근에 나오는 규모들이 다 7이 넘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잘 모르는 시청자분들 계실 텐데 이 지진의 크기를 나타낼 때 규모가 있고 또 진도가 있잖아요. 이 두 가지 차이점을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예. 규모는 기본적으로 지진에서 방출되는 에너지를 가지고 측정하는 단위고요. 그래서 지진이 발생하게 되면 규모값은 하나로 결정이 되게 됩니다. 이에 반해서 진도는 같은 지진이라도 그 지진을 겪게 되는 지진동에 따라서 피해 정도가 달라지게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진과 가까운 곳은 더 많이 흔들려서 더 큰 피해가 일어나고 지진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곳은 피해가 약하거든요. 이렇게 피해를 기준으로 해서 나타내는 단위를 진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진에 대해서 하나의 규모가 존재하지만 진도는 측정하는 곳에 따라서 다양한 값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럼 화면을 보면은 예를 들어서 규모 5.0의 지진이 발생을 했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규모 5.0일 때 진도가 가장 강한 곳은 몇 정도가 나올까요?
예, 이 그림에서 나온 거 보면은 규모 5에 대해서 진도 6을 지금 표현해 놨는데요. 사실 진도가 얼마가 될지는 이 지진 규모뿐만 아니라 지진의 진원 깊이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네.
왜냐하면 떨어진 거리에 따라서 지진동의 크기가 작아지기 때문에 지진 규모 5.0이라도 한반도에서 발생하는 제일 깊은 곳은 한 20km쯤까지도 발생할 수 있거든요. 여기서 발생하게 된다면 진도는 한 5 정도로 줄어들게 될 텐데, 만약에 4km나 되는 얕은 곳에서 발생하게 되면 진도가 한 8 이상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8 이상이요?
네, 그렇게 되면은 진도가 굉장히 크게 흔들려서 지표에 있는 건물들은 대다수가 피해를 보게 되고 붕괴되는 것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진도별 현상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진도별 현상에 보면은 이 진도별로 현상, 그러니까 예를 들면 흔들림의 정도, 피해 이런 것들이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구체적으로 보면은 이 진도 1에서 쭉 올라가면서 어떻게 좀 달라지는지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네, 이 표상으로는 진도가 12까지 지금 표현이 돼 있는데요. 물론 이론적으로는 이거보다 더 클 수도 있습니다. 우리 이 세계적으로 발생 가능한 최대 지진 규모는 지금까지 9.5였는데 그거보다 더 큰 지진도 이론적으로 발생 가능하거든요. 따라서 더 큰 지진이 발생한다면 진도도 더 커질 수 있는데, 이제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느낄 수 있는 진도라고 하는 것은 이 표상으로도 보다시피 한 4 정도 되면은 일반 사람들이 웬만하면은 다 느낄 수 있는 정도가 됩니다. 하지만 이제 4 정도 됐을 때는 피해가 그렇게 많이 발생하지는 않게 되고요. 피해가 진도가 5, 6, 7 이렇게 올라갈수록 점점점 커지게 되는데 한 7, 8 정도 되게 되면 상당수 건물에 피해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9, 10으로 올라가게 되면 이제 석조 건물조차도 붕괴되는 일들도 이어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10, 11로 넘어가게 되면은 다리나 교량 같은 것도 무너질 수 있어서 굉장히 큰 피해가 입혀지게 됩니다. 이 교량이 무너질 정도가 되면은 도심 같은 경우에는 대규모의 건물 붕괴가 연동되기 때문에 화재와 함께 가스 폭발 같은 것들이 이어질 수 있어서 피해가 어마어마하게 커질 수 있습니다.
네, 교수님, 그러면 노토반도 지진이 규모가 7.6이었잖아요.
네.
그러면 아까 7의 현상을 보면은 건물이 흔들리고 다수의 피해가 발생한다 이렇게 돼 있었어요. 그럼 예전에 일본에서 가장 큰 규모로 났던 지진 중에 역사적으로 살펴보면 동일본 대지진이 떠오르거든요.
네.
그리고 또 관동 대지진이 있었습니다. 그때 규모는 지금 기준으로 보면 어느 정도였다고 봐야 될까요?
예, 2011년도 동일본 대지진은 일본 지진 관측 역사상으로도 가장 컸습니다. 이것은 규모 9.0에 이르고요.
9.0이요. 네.
네, 굉장히 큰 지진이고 1900년 이후로 지진계가 개발이 됐는데요. 그거에 의하더라도 규모 9.0이면 역대 다섯 번째에 드는 아주 큰 규모의 지진이었습니다. 1923년도에 발생한 관동 대지진은 규모가 8.2라고 알려져 있고요. 이것은 지진 기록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규모가 정확하게 측정이 되는 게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이 지진뿐만 아니라 일본은 워낙에 지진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요. 이 동일본 대지진이 발생한 지역에서부터 한 1000년 전에 이 지진은 1000년 만에 발생한 지진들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곳에서 발생한 지진도 규모가 한 8.7 정도로 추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규모 8점대 지진들은 일본에서는 상당히 많이 발생했을 거라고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일본은 지진 설계를 굉장히 내진 설계를 잘하는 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정도면은 잘 설계된 건물에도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 이 정도의 정도를 생각을 할 수가 있겠군요.
그렇습니다. 이 동일본 대지진은 해안가, 우리가 이제 토호쿠 지역이라고 하는데요. 이 토호쿠 센다이 지역으로부터 약 200m 정도 떨어진 바다에서 발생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강력한 지진이어서 센다이 지역뿐만 아니라 동경 시내에서도 굉장히 큰 흔들림이 발생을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망자는 한 2만여 명밖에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다행스러운 일인데 이것은 건물 붕괴로 2만 명이 발생한 게 아니라 지진 해일로 인해서 사람들이 많이 사망을 하게 됐거든요.
맞습니다. 네.
근데 비교하자면은 우리가 아이티 대지진 때 규모가 7.0이었는데 당시 30만 명이 넘게 사망을 했거든요. 규모 7.0과 규모 9.0은 규모가 두 단위 차이 나는데 그러면 32 곱하기 32가 돼서 한 1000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아이티 지진은 이 동일본 대지진에 대해서 1000분의 1 정도 되는 지진이었는데 30만 명이 사망한 거죠.
네.
그러니까 동일본 대지진 때 2만 명은 굉장히 선방한 거라고 할 수 있고요. 그것은 일본이 얼마나 지진으로부터 잘 대비했는지를 알려주는 좋은 척도가 됩니다.
내진 설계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지진에 대비한 미리미리 예방, 교육이라든지 이런 것도 못지않게 중요하다는 말씀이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럼 실제 올해 전 세계적으로요, 지진 발생이 특히 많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정도인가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매년 지진 발생하는 횟수나 빈도를 보면 올해 들어서 특별히 증가했다라고 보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매년 발생하는 규모 7.0의 지진들은 전 세계적으로 한 100회 정도 발생하는 정도의 수준이고요. 이런 지진들이 세계 곳곳에서 늘 발생하고 있습니다. 올해라고 해서 특별히 다르지는 않는데요. 다만 최근 들어서의 특징은 저희가 이제 동일본 대지진 2004년 12월 26일 날 인도양에서 발생한 수마트라 대지진 이후부터 규모 8.5 이상의 지진들이 굉장히 집중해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 8.5 이상의 지진들은 우리가 초대형 지진이라고 명명을 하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좀 시기적으로 특정해서 발생을 하고 있는데 1950년대, 60년대 굉장히 집중해서 7회 정도 발생을 했고요. 2004년 12월 26일 수마트라 대지진부터 지금까지 또 한 6차례 정도 발생을 했습니다. 그 사이에는 또 없고요. 이렇게 초대형 지진들이 발생하게 되면 그 지진의 여진으로 규모 7점대 지진들이 이어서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 효과로 이어지는 일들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은 지진 발생 빈도에서 큰 변화는 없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네. 교수님, 그러면 궁금해지는 게 최근에 타이완에서 지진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환태평양 조산대, 즉 불의 고리라고 하는데, 그럼 타이완이 이 지역에 포함이 돼서 이렇게 지진이 자주 발생을 하는 건지, 그리고 이곳의 발생 빈도가 최근에 높아지는 추세인지 좀 궁금합니다.
네. 타이완 지역은 이 태평양 연안에 있는 지역으로서 환태평양 지진대 안에 들어갑니다. 이 환태평양 지진대라고 하는 것은 태평양 둘레로 지진이 빈발하는 지역들이 있는데요. 태평양 둘레라는 의미일 뿐이지 실제적으로 지리적으로 보면은 인도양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도양과 인도네시아가 만나는 그 지역까지 포함을 하게 되면 태평양 가장자리의 지역에 해당이 되거든요. 이 지역들은 다 판과 판이 충돌하는 지역이 되고요. 이곳에서는 응력이 많이 쌓이다 보니까 큰 지진들이 연결이 되는데 바로 타이완도 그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이 타이완은 규모 7점대 지진들이 굉장히 규칙적으로 발생을 해오고 있는데요. 이번에 이 지진이 발생한 화롄 지역도 과거에 규모 7점대 지진들이 발생한 이력이 있던 곳입니다. 그래서 꾸준히 지진 발생 가능성이 제시되어 오다가 이번에 필리핀판과 이 유라시아판이 충돌하는 충돌대에 위치한 이 필리핀에서 대만에서 지진이 발생하게 된 것이죠.
네. 지진이 만약에 해저에서 발생을 하게 되면 지진해일이라고 하죠. 아까 동일본 대지진 때 이 지진해일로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었는데 이게 보통의 파도와는 좀 다른 것이죠?
그렇습니다. 일반적으로 파도는 바람에 의해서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이 바다와 그다음에 이 바다 위에 부는 바람에 의해서 파도가 일어나는 데 반해서 지진 해일은 지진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 바다 해저에서 발생한 지진은 단층 운동에 의해서 이 바로 위에 있는 바닷물을 크게 흔드는 일이 벌어지게 되거든요. 단층 운동이 수직 운동을 하게 되면 그 위에 있는 바닷물도 덩달아서 올라가게 되고, 이때 출렁인 바닷물이 옆으로 퍼져나가는 현상을 우리가 지진 해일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저런 지진 해일은 중력파의 일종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갑자기 솟구친 바닷물이 그 스스로의 중력에 의해서 퍼져나가는 현상이라고 일컫게 됩니다. 처음에 발생한 지진 해일의 높이는 먼 바다에서 높지 않게 되지만 그네로 들어서게 되면은 바닷물이 중첩이 되면서 큰 파고를 이루게 되고요. 실제 해안선에 밀어닥칠 때는 이 이유로 파고가 높은 지진 해일이 밀어닥치게 됩니다. 실제로 동일본 대지진 때 발생한 지진 해일로 인해서 해안선에는 약 30m에 이르는 큰 지진 해일이 도착을 했거든요. 30m나 되는 지진 해일이면 웬만한 건물들을 다 삼킬 수 있는 높이가 돼서 피해가 이제 커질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지진해일이 눈앞에 보이는 순간은 이미 늦었다 싶을 정도로 지진해일이 밀려오는 속도가 굉장히 빨랐던 걸로 기억이 돼요. 근데 이 화면을 보면은 이 시속의 비율을 한 그림이 보이는데 교수님 저걸 한번 비교해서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그렇습니다. 네. 이 지진 해일은 기본적으로 이 수심에 굉장히 비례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수심이 깊은 곳에서 발생한 지진 해일은 매우 빠른 속도로 전파하게 되는데요. 그 속도가 제트기의 속도에 비견할 만합니다. 그래서 시속 500km에서부터 한 800km 정도 되는 속도로 지진 해일이 밀어닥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해안선에 계시다가 해안선에 도착한 지진 해일을 봤다면 실질적으로 너무 늦은 셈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일본 정부 같은 경우에는 지진 해일 경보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요. 이번에 동일본 대지진 같은 경우도 200km나 떨어진 곳에서 발생한 지진이지만 200km 떨어진 지진 해일이 해안선까지 도착하는 데는 30분이 채 걸리지 않습니다.
그러네요. 산술적으로 보면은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한 20여 분 만에 도착을 하게 되는데요.
네.
그리고 바로 경보를 내렸습니다. 실제 지진이 발생하고 나서. 근데 집에 있는 사람들은 먼 바다에서 발생한 지진 해일 발생 여부를 모르고 있다가 지진 해일 경보를 듣는 사람들은 가까운 산으로 올라가서 대피를 할 수 있었는데요. 못 들은 사람들은 지진 해일이 근처에 왔을 때는 이미 너무 늦은 셈이 되는 거고요. 그로 인해서 피해가 커질 수 있는 것입니다.
교수님, 만약에 근처에 산이 없으면 그럴 경우에는 어디로 대피를 해야 됩니까?
높은 건물이 그 다음 대안이 될 수 있고요.
네.
그러니까 무조건 높은 곳으로 가는 게 우선입니다. 어떤 분들은 아, 나 자동차 몰고 빨리 도망가면 되지라고 하지만 자동차는 비행기보다 빠르지 않습니다. 예, 지진 해일은 비행기 속도이기 때문에 자동차로 멀리 도망간다는 것은 오히려 위험한 행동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 네. 네. 지진과 지진해일이 왜 일본에 많을까? 그리고 일본에 이런 피해들이 왜 자주 발생을 할까? 라는 이유를 보면은 이 유라시아판하고 북미판 아래로, 자, 이 화면을 한번 보시면서 질문을 드려보고 싶은데요. 이 왼쪽이 유라시아판이에요.
네.
그리고 오른쪽 아래가 필리핀판이고요. 이쪽이 태평양판이죠. 이 두 개가 충돌하는 이 현상을 섭입이라고 한다고 하는데요. 교수님, 이 섭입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네, 지금 여기 일본 열도가 예로 지금 그려져 있는데요. 일본 열도가 상당히 지금 복잡한 상황입니다. 동경을 기준으로 해서 북쪽 지역은 태평양판이 충돌해 들어오고 있고요. 동경을 기준으로 남쪽 지역은 여기서 보다시피 필리핀판이 충돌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판이 일본 열도와 충돌하는 형국인데, 그래서 이제 지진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섭입이라고 하는 것은 판과 판이 서로 충돌하게 될 때 한 판이 다른 판 밑으로 들어가는 현상을 말합니다. 지금 그림에서 보다시피 아래로 이렇게 들어가고 있는 판의 모양이 보이고 있는데, 충돌하고 있는 저런 판들이 다른 판 밑으로 들어가는 현상을 섭입을 하고, 이 섭입하는 과정에서 많은 응력의 누적이 발생하게 되고요. 순간적으로 부서지면서 미끄러지는 현상으로 인해서 초대형 지진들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최근 일본에서도 타이완 못지않게 규모가 높은 지진이 자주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각에서는 이거 도쿄 대지진이 또 일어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 섞인 전문가들의 시각이 나오고도 있는데 이 가능성 어떻게 보시나요?
네, 이 동경이 위치하고 있는 곳은 이 난카이 해구라고 하는 곳과 굉장히 가깝습니다. 여기는 난카이 협곡이라고 지금 돼 있는데요.
이 난카이 해구는 약 150년에서 200년 주기로 규모 7에서 8 정도 되는 지진들이 굉장히 주기적으로 발생을 해오고 있습니다. 특히 동경이 위치한 지역에 맞닿은 토카이 지역이라고 하는 이 난카이 해구 지역은 이미 지진이 발생할 시기가 넘어섰거든요. 그래서 일본 정부가 발표한 최근 그 분석 자료에 의하면은 규모 8 이상의 지진이 향후 30년 내에 발생할 확률이 무려 70%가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제 발생해도 이상하지 않는 지역이 되고 있거든요.
특히 저 사가미 협곡에서 지진 발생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 맞나요?
네. 네. 예, 사가미협곡, 난카이 협곡 할 거 없이 지금 모든 지역이 다 위험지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실제로도 응력이 누적되고 있는 여러 현상들이 목격이 되고 있어서요. 이 일본 지진학자뿐만 아니라 전 세계 지진학자들이 매우 걱정스럽게 지금 관심을 갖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대목에서 우리나라가 일본 바로 옆에 있는 나라다 보니까 이런 지진의 영향을 우리나라도 받는 거 아니야? 이런 또 우려가 나오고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네.
그럼 우리나라는 이 환태평양 조산대에서 약간 벗겨나 있긴 한데 규모 6.0 이상의 지진은 그래서 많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앞으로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네. 네.
이럴 가능성도 있나요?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는 1978년에 지진 관측이 기상청에 의해서 공식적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근데 그 전에 지진 자료가 없는 건 아니고요. 우리나라에서 발생한 지진이 주변국에서 기록이 된 것들이 남아 있습니다. 일본, 러시아, 중국에서 기록이 됐는데 그 가운데 1952년도에 강서 지역에서 발생한 지진이 있는데 규모 6.2에 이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관측된 지진이고요. 굉장히 큰 지진이 실제로 발생한 바가 있습니다. 근데 1978년 이후 자료만 보자면은 규모 5.8 경주 지진이 가장 큰 지진이 되는데요. 하지만 조선왕조 실록을 보게 되면은 규모 7 내외의 지진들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조선왕조 실록에만 지진 기록이 한 1900여 회 기록이 돼 있는데 그 가운데 수도권을 포함한 지역에서 규모 7 정도의 내외의 큰 지진들이 발생한 기록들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지진들은 시기가 되면은 언젠가는 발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 태평양판과 필리핀판이 충돌하는 충돌력이 일본 열도에서 주로 발생을 하지만 그 충돌력은 점점 조금씩 조금씩 전달이 돼서 한반도에도 누적이 됩니다. 그러면 이게 누적이 차곡차곡 차곡 되면 어느 언젠가 시기가 돼서 지진을 발생할 수 있는 임계량에 도달하게 되고요. 그때 큰 지진이 발생할 수 있는데 그게 보통 수백 년의 주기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조선왕조 실록에 보이는 큰 지진은 수백 년 후에 다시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우리나라가 최근에 비교적 작은 지진이 나니까 지진으로부터 안전하다라고 단언하면 결코 안 된다는 얘기죠.
네.
교수님 말씀대로라면은 이 응축된 에너지가 차곡차곡 쌓이다가 언젠가 폭발할 순간이 오는데 그 임계점이 점점 다가오고 있다라는 말씀으로 들리는데요. 이게 걱정스럽습니다. 그럼 한반도에 숨은 단층이 많다고 보시나요?
실제로 우리나라는 매일매일 지진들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물론 이제 규모가 너무 작아서 리포트도 안 되는 지진들이 많이 있긴 하지만요. 근데 이런 지진들이 실제로 발생한 지역을 보면 지표에서 그 지진을 일으킨 단층을 찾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우리가 이제 지표에 드러난 수많은 단층들이 한반도에도 존재하고 있는데 이 가운데서 지진을 현재 유발한다고 지목할 수 있는 단층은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대부분의 지진들은 지진은 남에도 불구하고 그 지진을 일으킨 단층은 찾지 못하고 있거든요. 이 단층들은 지하에 숨은 상태로 놓여 있습니다. 그 이유가 지진이 발생하는 깊이가 한반도에서는 4km에서부터 한 15km 사이에서 대부분 발생하고요. 그나마 4km에서 10km 사이가 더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4km에서 발생한 지진이라도 단층면이 지표까지 뻗어 올라가지 못하면 지표에서는 안 보이는 거죠. 그래서 수많은 단층들이 현재 지하에 존재하는 상태로 있고, 경주 지진과 포항 지진도 지표에서는 현장에 가보면 여전히 단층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게 큰 지진이 발생했음에도 그런 지진들이 지하에 있는 상태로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경주 지진과 포항 지진을 겪으면서 한반도 내에 있는 이런 숨은 단층을 빨리 찾는 것이 급선무다라고 이제 정부가 판단을 했고, 지역을 이제 권역별로 나눠서 기상청과 행정안전부가 이제 샅샅이 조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조사는 어떻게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건가요?
네, 그 조사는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지진계를 이용해서 하게 되는데요. 지진이 발생, 우리가 기본적으로 지금까지 관측된 자료가 있으니까 경기도 어느 지역에 지진이 많이 발생했다라고 한다면 해당 지역의 지진계를 조밀하게 놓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미소 지진들이 관측이 되기 시작하고요. 이 미소 지진들은 이 활성하고 있는 이 단층에서 발생하는 작은 지진들을 말합니다. 이 지진의 위치들을 찍기 시작하면은 단층면이 이제 드러나기 시작하거든요. 그럼 지하에 어느 깊이의 단층이 있고 단층이 어느 자세로 어디까지 뻗어 있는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걸 확인한 후에 다양한 이제 지구물리 탐사를 통해서 정확한 자세와 크기 등을 확인하게 되고 발생 가능한 최대 지진은 얼마인지를 그 다음에 이제 확인하게 됩니다.
네. 2016년에 경주에서 발생했던 지진 규모가 5.8이었고 또 포항에서 규모 5.4의 지진이 발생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유독 이렇게 경주와 포항에서 자주 발생하는 이유가 있다면 그건 왜 그런 건가요?
네. 사실 유독이라는 표현이 조금 어색하긴 하지만요. 한반도에서 요 지역만 현재 지진을 발생하는 건 아닙니다. 우리나라에서 지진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지역은 한반도 전체적으로 보자면 평양 근처 지역이 사실은 굉장히 많이 발생.
길주 지역에서도 많이 나더라고요.
네, 네, 예.
풍계리 인근에서도 많이 나던데요.
네, 그건 이제 핵실험 이후로 이제 벌어지는 현상이고요.
네. 그거는 단층이 많이 지반이 약화됐기 때문인가요?
네, 핵실험이 워낙 강력했기 때문에 지반을 약화시켰고 그로 인해서 지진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실은 1차 핵실험 이전만 하더라도 해당 지역은 지진이 거의 관측되지 않는 안전한 지역이었거든요. 근데 그 지역을 빼고 이 평양 지역이나 또 이 속리산 근처의 내륙 지역, 동해 연안, 남해 연안, 제주도 일원이 한반도에서는 지진이 많이 발생하는 지역입니다. 영남 지역도 그중에 많은 지역이긴 하지만 한반도에 여러 지진이 많이 발생하는 지역의 한 곳이거든요. 근데 특히 이제 주목되는 것은 큰 지진이 발생했고 이 규모 5.8, 5.4 지진이 발생하게 되면서 여진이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고요. 그런 것들이 계속 주목이 되다 보니까 이 지역에 이제 관심을 갖고 있는 형편입니다. 물론 이 영남 지역에서는 굉장히 많은 활성단층들이 존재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어서 해당 지역에는 이제 각별한 관심이 더 쏟아지는데요. 특히 이 지역에는 고리 원전이나 원자력 발전소 등이 근처에 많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더욱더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것입니다.
교수님께서 아까 조선왕조 실록을 보면 역사적으로도 지진이 규모가 큰 규모의 지진이 많이 발생을 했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 동해안에서도 이렇게 규모 6.0 이상의 지진이 발생할 수 있을까요?
우리나라에서 규모가 큰 규모 5.0 이상의 지진들이 발생한 이력이 동해에서도 있습니다. 특히 울진 앞바다 지역에서는 규모 5.0 이상의 지진들이 관측이 됐었는데요. 지금까지 1978년부터 지금까지 규모 5.0 이상이 총 10차례 발생했고요. 그 가운데 5.0 이상의 지진들이 울산 앞바다, 그다음에 울진 앞바다 등에서 이제 발생한 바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이 동해 앞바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특이한 곳인데요. 일본 열도가 한반도에 붙어 있다가 중생대라고 하는 지질시대에 떨어져 나가게 됩니다. 떨어져 나간 지역이 바로 우리나라 동해안으로부터 약 60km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이 떨어진 지역에서는 굉장히 많은 이 구조가, 지구조가 발달하게 되고 현재 와서는 압축력을 받게 돼서 지진을 유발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동해 연안에서 발생하는 지진들은 한반도의 해안가에서부터 60km 안쪽에 집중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지진 가운데는 규모 6.0 이상의 지진을 일으킬 만한 충분한 크기에 있는 단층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지진뿐만 아니라 마찬가지로 그때 당시에 발달한 구조가 일본 서쪽 해안에도 있거든요. 이곳에서는 보다 더 큰 지진들이 현재 발생하고 있고 지진 해일을 동반할 가능성도 아주 높습니다.
작은 규모의 지진, 예를 들면 1.0이나 3.0 미만의 지진이 간혹 자주 발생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빈번하게 발생하더라도 위험하지 않다라는 의견이 있고 또 한편에서는 이런 지진이 작더라도 계속 발생할 경우 강진의 전조가 될 수가 있다. 이런 의견이 나뉘어 있는데 교수님은 어떻게 보시나요?
예, 두 가지 의견이 다 맞습니다. 왜 그런지를 설명을 드리면요. 이 작은 지진이 발생한다는 거는 그 단층에 있는 에너지가 조금씩 누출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힘을 조금씩 빼내니까 단층이 점점 안전해진다는 의미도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큰 지진이 발생할 가능성을 사전에 낮춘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작은 지진이 다른 역할도 하는데요. 우리가 우표를 보면은 우표 주변에 이게 구멍을 이렇게 뚫어놨는데요. 구멍이 뚫린 이유는 우표를 쉽게 찢기 위해서 구멍을 뚫어놓은 거거든요. 이 작은 지진이 단층면에 이 우표와 같이 구멍을 뚫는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작은 지진이 구멍을 이렇게 뚫게 되면 큰 지진이 날 때 한꺼번에 부서지면서 큰 단층 운동을 만들고 큰 지진으로 연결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작은 지진이 단순히 응력을 배출하는 대로 끝날 것이냐, 아니면 큰 지진이 날 수 있도록 그런 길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서 큰 지진이 나는 데 역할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에너지를 미리 방출하는 효과로 끝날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활용될 수 있는 상황인 거죠.
그렇군요. 교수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한반도도 더 이상 지진의 안전지대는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예방교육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어린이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학교나 교육 자료를 통해서 지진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비하는지 어른들보다 더 잘 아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막상 어른들은 이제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은 지진이 발생했을 때 오히려 당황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이런 지진에 대비한 예방교육, 어린이, 어른 별로 어떻게 달라야 된다고 보시나요? 아니면 함께 교육을 해야 된다고 보실까요?
물론 함께하면 좋을 텐데요. 특히 어른들에 대한 교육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어른들이 집에 머물게 될 때 아이들을 어른들의 보호 아래 대피를 하는 행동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어른들이 이 지식이 더 많이 필요한 상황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진이 발생하게 되면 제일 먼저 해야 할 행동이 건물이 흔들릴 때는 집 밖으로 나가기보다는 건물의 흔들림이 멈출 때까지 집 안에 있어야 되거든요. 그때 이 지진 조기 경보 등이 먼저 오게 된다면 제일 먼저 하게 될 때는 출입문을 개방하는 일이 먼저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파트 같으면 아파트 현관문을 좀 열어놓고요. 가스불을 끄는 게 제일 우선되는 행동입니다. 그리고 나서 몸을 탁자 아래 숨기는 거거든요. 이 출입문을 개방해 놓는 이유는 뭐냐면 이 건물의 흔들림이 멈추게 되면 그때서야 건물 밖으로 나가게 되는데, 크게 건물이 흔들리게 되면 출입문이 열리지 않게 되는 경우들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미리 출입문을 열어놓고 대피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 놓는 거죠. 그리고 이제 아이들과 함께 탁자 밑으로 숨은 다음에 건물의 흔들림이 멈춘 다음에 밖으로 나가는 거죠. 그럼 이제 혹자들은 또 이렇게 질문을 하십니다. 지진동에 멈춰가지고 건물이 안 흔들리는데 왜 그때서야 도망을 가느냐. 흔들릴 땐 안 가고. 흔들릴 때 도망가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우리 집안에 할 수 없이 있는 거고요. 흔들림이 멈출 때 나가는 이유는 이게 전진이고 더 큰 지진이 뒤따라올 가능성을 염두에 두기 때문입니다. 뒤따라 본진이 크게 발생해서 이미 약해진 건물을 더 크게 흔들어서 건물이 붕괴될 때는 이미 늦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건물이 흔들림이 멈추게 되면 재빨리 계단을 통해서 지진으로부터 안전한 공터로 이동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KBS 재난방송 전문위원이신 홍태경 연세대 지구시스템과학과 교수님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교수님.
네, 감사합니다.